<laughs> 잘 잤어? 잘 잤어, 우리 테리?
응.
응. 뭐 먹을 거 달라고?
응.
일어나자마자 먹을 거부터 찾아?
응.
까꿍! 오빠 거 갖고 왔어?
응.
이리 와보세요. <laughs> 짱짱 해봐. 짱짱! 민찬아, 일어나. 민찬아, 머리 까치집 줬네. 일어나세요, 우리 아들. 오빠 일어나 해.
응.
오빠 일어나 해봐. 오빠 일어나 해.
아, 밖에 진짜 춥다.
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빠. 일로와. 일로와.
여기다 항상 나가.
어, 나, 나가, 나가자.
괜찮아, 유치원 갈 시간이야. 일어나.
이거 당장 나가라니까.
어서 일어나세요. 엄마 나가 있을게. 일어나면 나와.
그럴 때 방법이 있어.
어떻게 해야 돼?
포크로 찍어서 물을 만드는 거야.
포크로 막 찍어서? 뭐, 뭐, 음식 만드는 거. 아, 아. 크게, 더 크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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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 콧물 났다.
야!
음. 아. 아, 아.
잘했어. 어, 발 올리지 않아요.
자, 계란 너무.
발 올리지 않아요.
물 좀 마셨어, 괜찮아?
뭐야, 오빠 왜 봐? 오빠 좋아? 응. 오빠 이쁘다 했죠. 오빠 이쁘다. 울지 말고 얘기해, 민찬아. 어떤 거 정확히 얘기해봐. 네가 원하는 걸.
외투.
외투. 주황색 외투 입어야 된다고? 그거 어떻게 얘기해야 돼, 엄마한테?
외투 주세요. 저한테 외투 주세요.
저기 있어요. 아빠 손에 갈아입어요.
벗어, 벗어, 빨리 벗어, 벗어.
아, 이거야.
빨리 벗어. 알았어. 너 나가서 빨리 저기 엘리베이터 눌러. Hurry up! Let's go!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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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다녀와! 어디가, 어디가? 오빠 갔는데 어디가?
응.
오빠 갔어.
응.
오빠 유치원 갔어. <laughs> 아니, 오빠 갔다니까. 일로 오세요. 따라가고 싶어?
응.
오빠한테 막 가고 싶어?
응.
그럼 오빠 해봐.
아빠.
아니, 아빠 말고 오빠. 오.
네.
응. 짜짜짜. 테리야, 테리 누구 딸이야?
엄마.
엄마 딸이지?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가자. 오빠 손잡아, 오빠 손잡아, 오빠 손잡아.
잘 갔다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 손 잡아. 손.
엄마한테 인사, 배꼽 인사 다녀오겠습니다.
빠빠빠빠.
조심해. 조심해.
가방 가방.
아니, 그거다.
잘 가, 내 사랑들. 하. <laughs> 연차에 집안 청소해야 되는 현실. 너 민찬아, 대전 가서 할머니 할아버지 말씀 잘 들어야 돼.
네.
민찬아, 앉아봐.
만약에 갔는데 엄마 아빠 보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
영상통.
영상통화 하면 돼. 엄마가 항상 핸드폰 가- 옆에 갖고 있을게. 민찬이 통화할 수 있으니까.
내가 할머니가 캐디를 사주면은 그때 영상통화 할게.
어.
오.
나 대전 가기 싫은데.
이거 거고 테리오.
가면 할머니가 장난감 사주실 건데?
그럼 괜찮아.
그럼 괜찮아?
진짜 여섯 살도 있어? 민찬이 여섯 살이고. 아, 민찬이. 이거 기억나?
민찬아, 대전 가서도 밥 잘 먹고 초콜릿 이런 거 너무 많이 먹지 마.
아니, 아니, 아니. 어, 어.
갔다 오면 엄마가 뭐 해줄, 뭐 줄까, 민찬이?
어.
뭐죠?
응.
민찬이 금요일 날 오잖아. 금요일 저녁이나 토요일 날 점심에 먹고 싶은 거 있어?
먹고 싶은 거 말고
응, 응.
엄마 아빠도 선물 같은 걸 사놔.
응.
햄버.
햄버거?
할머니 할아버지는 캐디니까. 내가 오는 날이면은 파티 열자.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근데 자주 갈 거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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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대전 자주 갈 거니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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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이 먹었어. 오빠 안녕해. 민찬아, 잘 갔다 와.
어.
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사랑해.
음, 음,
응.
안녕하세요.
뭐. 사랑해. 갔다 와.
엄마.
오빠 갔어.
음.
어, 오빠 갔죠? 오빠 가버렸죠? 어떡해, 오빠 가버렸어. 아, 어떡해.
또 버스를 기다립니다. 우리 아들 아주 참 말도 잘 듣고. 엄마한테 한마디. 엄마 도착했어요, 오성영.
엄마, 엄마, 오성역 도착했어요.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엄마한테 할 말 있어?
엄마 사랑해요.
<laughs>
테리야.
아구 잘 먹네. 천천히 먹어. 테리도 오빠 보고 싶어?
응.
오빠 보고 싶어?
응.
오빠 해봐.
어, 어,
오빠 해봐.
어,
어, 아빠랑 오빠 보고 싶은데. 어, 어떡해. 이리 와.
와, 우리 집이다.
주차하고, 주차하고.
드디어 우리 집에 왔다!
<laughs>
테리야!
괜찮아!
엄마!
엄마 안아줘.
테리야, 오빠 왔어.
오빠 안아줘.
어머, 어머, 어머.
오빠.
어머.
어.
<laughs>
보고 싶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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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빠 보면 뽀뽀해주고 안아준다고 그랬어, 테리가.
민찬이 컸지?
이거 벗겨주세요.
응.
민찬아, 왜 이렇게 컸어?
나 여섯 살 됐는데.
엄마 못 본 사이에. 응, 헬리, 오빠가 줬어.
네, 놀이하자요.
그러자요.
샀으니까.
그래. 민찬이 엄마 많이 보고 싶었어?
처음 보니까 좋다! 좋다! 야! 대전을 내가 와서
대전에서 오면?
어 파티를 열겠습니다. 아이 아이.
민찬아, 물, 물 한 잔 먹어야 될 것 같아, 지금.
또, 또.
민아.
하나짜리다.
민찬아!
드디어 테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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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다.
못 믿어?
까꿍. 까꿍. 까꿍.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왜 이렇게 끈적하냐?